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범어사서 여든 번째 소개를 맡은 범어도서관 사서 이경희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나태주 시인의 너에게도 안녕이 라는 책입니다. 풀꽃으로 유명한 나태주 시인의 청소년 시집으로 시인은 천구백칠십일 년 서울신문 신춘문예에 시 대숲 아래서가 당선되어 등단한 뒤 지금까지 사십여 권의 시집을 포함 산문집, 시화집 등 백여 권의 책을 펴내는 왕성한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반세기 동안 무슨 일을 하든 시인으로 살고자 했던 그가 이번에는 등단 오십 주년을 기념해 신작시 백구 편을 담은 청소년 시집을 내놓았습니다. 이 책은 상처난 마음을 보듬어줄 따스한 안녕의 말들을 담은 시들로 청소년들에게 다른 이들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법을, 서로를 응원하고 동행을 허락하는 법을 일깨워줍니다. 또한 이른을 훌쩍 넘긴 나이에도 여전히 순진무구한 시심을 간직한 시인이 청소년들에게 보내는 자상한 위로와 따스한 응원을 느낄 수 있는 시집입니다. 저는 시를 한 편 읽고 시인의 말로 책 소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제목, 질문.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이다. 왜 시를 쓰고 어떻게 해서 시를 쓰게 되었나요? 열여섯 나의 좋아하던 여학생 있었더란다. 연애편지 쓰다가 시를 쓰게 되었지. 연애편지는 어떻게 쓰나? 울렁이는 마음, 고운 마음, 사랑스런 마음. 될수록 예쁘고 고운 말로 정성껏 다듬어서 쓰지 않더냐. 그것이 바로 시 쓰는 마음이고 시란다. 돈이나 물건을 얻는 것은 처음이요. 사람을 얻는 것은 그 다음이요. 사람 마음을 얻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란다. 시란 누군가의 마음을 얻는 것. 그 사람 마음을 내게로 데려오는 것. 그게 제일 크게 얻는 것이고 제일 장한 일이 아닐까? 그래서 지금도 나는 열여섯 아이 연애 편지 쓰듯 세상한테 연애 편지 쓰는 마음으로 시를 쓰는 거란다. 시인의 말, 예원이에게 쓰는 편지. 학생들을 만나면 내가 먼저 기분이 좋아진다. 왜냐하면 그 어린 사람들이 나의 시를 알고 나의 말을 듣고 싶어 하기 때문이다. 그것은 보통의 일이 아니다. 아주 중요한 일이다. 시인으로서의 영광이요, 기쁨이요, 보람이다. 청소년들이 시를 읽는 일은 중요하다.
흔히들 중학교 시기를 문제가 많은 시기라고 말한다. 정서적으로 안정이 안 되어 많이 흔들리는 시기, 혼돈의 시기라고 말한다. 맞는 말이다. 그 시기가 바로 사춘기이다. 사춘기는 몸은 어른이 되어가는데 마음은 어린 상태로 남아있는 것을 말하기도 한다. 정말로 시 읽기가 필요하고 시급한 사람은 청소년이라고 생각한다. 제발 학교 선생님들이나 아이를 둔 학부모들이 이 점을 알아주었으면 좋겠다. 청소년 시절에 좋은 시를 읽으면서 어른으로 자란 사람은 정서적으로 안정되어 있을 뿐 아니라 정신적인 집중력도 높을 것이다. 인간은 의외로 감정적인 존재이다. 감정 때문에 잘못되기도 하고 행복을 느끼기도 하고 불행을 느끼기도 한다. 감정을 조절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시를 읽고 시를 생각하고 가슴에 간직하는 일이다. 네, 이상 나태주 시인의 너에게도 안녕이 라는 책 소개를 마칩니다. 더 많은 시들은 창비교육의 너에게도 안녕이 라는 책을 통해 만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